낚시하는 방법 말고 생선만, 주식하는 방법 말고 종목만. 그래서 내일뭐사지? 복잡한 주식 공부 대신해드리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미 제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다가오는 이월 이 주차 관심 종목을 정리하고 증시 일정도 정리해서 다음 주에 매매할 종목들을 뽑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매매를 담은 영상이므로 모든 투자는 자기 중심적으로 하시기 바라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먼저 주간 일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샌즈랩 청약이 시작되고 관련주로는 K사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 비자 여행이 재개되는데 보복성으로 한국은 제외됐죠. 그래도 reopening 관련주들이 민감하게 움직이고 또 이월 내에 다시 중국 비자 문제 다시 이야기 나온다고 하니 reopening주들 참고하셔야 할 듯합니다. 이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아시스마켓 상장 절차에 들어가고 관련주로 지어소프트 챙겨보시고요. 스튜디오미르가 상장하죠. 이 종목은 애니 관련주로 청약이 흥행한 만큼 관련주들 움직임 챙겨보세요. 애니플러스 등을 저번주에 제가 내일 모사지로 드렸었죠. 그리고 파월의장의 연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기 바래요. 다음은 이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북한 열병식이 개최됩니다. 북한 도발에 관해서 이월에 이야기가 꽤 있으니 빅텍 같은 종목 체크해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구글 에이아이 검색 주제로 미디어 행사가 잡혀 있습니다. 미국도 한국도 실적 시즌이다 보니 실적 발표 기업들이 많은데 영상에 다루기엔 힘이 들어서 패스하겠습니다. 연준 의원 중 윌리엄이 연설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중기부에서 메타버스 관련 사업 설명회가 있으니 관련주들 더 움직여줄지 한번 봅시다. 이월 구일 목요일은 한국의 옵션 만기일이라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엠에스시아이 분기 리뷰가 있는데 카카오페이의 편입 가능성에 따라 패시브 자금 수급도 노려볼 만하겠죠. 그리고 최근 핫한 섹터인 원격의료 진료협의 이 차가 시작되고요. 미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나오죠. 이건 꼭 체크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미국 수소 분야 로드쇼가 있는데 수소 관련주들 최근 움직임이 좋으니 계속 지켜보죠. 이제 이 주차 마지막 날이네요. 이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컷오프가 있고요. 안철수, 김기현 두 명의 대립이 날카로워지고 있으니 안철수 관련주인 알랩, 써니전자, 오픈베이스, 김기현 관련주로 나무기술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체크해보시고 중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이젠 중국 씨피아이도 챙겨봐야 하는데 코로나 때 전세계가 돈을 풀었고 지금 미국 따라서 전부 곳간을 잠그고 있는데 중국만이 돈을 풀고 있죠. 따라서 인플레이션의 뇌관을 건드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서서 증시 일정 봤으니 단타 사용 설명서 보고 바로 시작하죠. 첫 번째, 지수가 장 초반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하락하면 대응이 힘든 분들은 매매하지 않고 관망해주세요. 두 번째, 매수 체결 알림이 오면 스탑 로스를 이용하여 손절 대응해주세요. 세 번째, 매수와 매도는 항상 분할로 대응하세요. 매수하신 후 평단가가 제시해드린 제 매수가와 비슷하면 됩니다. 네 번째, 현장에서 주식을 대응하실 수 있는 분은 매수가와 손절가를 제시해드린 기준에서 일 퍼센트 정도 여유를 두고 대응해주세요. 다섯 번째, 손절이 나와도 당일 혹은 다음날 손절가를 회복해 지지하면 재매수 가능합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대응해주세요. 제가 드리는 매수가는 상승 초입 구간을 드리고 손절가는 상승 준비 구간의 상단으로 드립니다. 따라서 차트가 무너지지 않고 손절가 위로 올라가면 언제든 상승 준비 구간이기에 매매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단타 관심 종목입니다. 단타 관심 종목이랑 내일뭐사지 종목을 나누고 있지만 사실상 전부 다 관심 종목인 거죠. 나름 기준으로 나누고 있지만 패스하지 마시고 꼭 챙겨보세요. 첫 번째로 준비한 종목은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일단 이전 고점을 뚫고 나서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 참고하셔서 내일 바로 가지 않더라도 이동평균선을 기다리면서 눌릴 때 잡아보면 괜찮은 시세를 다시 줄 듯하네요. 앞서 봤듯이 이슈가 남아있으니까요. 다만 이 종목은 단타 관심 종목인 게 일단 이격도를 벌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밑에서 받는 것보다 따라잡는 게 더 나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하잉크코리아입니다. 애플페이 관련주죠. 이전에도 있었던 이슈는 맞습니다. 다만 기간이 늦춰지는 바람에 실망 매물이 워낙 크게 나와서 다들 힘들었던 종목일 텐데 일단은 이전 시세 구간들 뚫고 올라섰기 때문에 저는 육천이백칠십오 원을 지지해주는지 확인해보고 진입할 듯하고요. 오천팔백육십 원을 이탈한다면 관심 종목에서 제외하고 만약 갭상승하거나 하면 육천육백이십 원 라인 보고 매매할 듯하네요. 세 번째는 유니오입니다. 중국과 미국의 분쟁이 심화되고 있는데 미국 동부에서 중국 정찰풍선을 격추했죠. 이로 인해서 장 초반에 주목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고 또 반도체 동맹 관련해서 희토류도 이슈받을 수 있으니 내일 오천이백 원까지 시세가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붙는다면 그때 잡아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넥스트칩입니다. 이 종목은 내일 뭐사지로 넣고 싶었는데 당장에는 손절보다 모아봐야 할 것 같아서 기준가를 드리기 위해서 단타 관심 종목인 건데요. 일단 기준가는 만 백팔십 원을 잡으려 하고요. 투자 포인트는 일단 에이아이, 챗봇으로 가던 수급이 어쨌거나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지려면 반도체 관련해서 투자가 이루어져야 하고요. 또 반도체 지원법도 예정이 되어 있으니 추가적인 시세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지금이 파동으로 봐도 일파 수준이니까 눌림이 나온다면 더 잡아보고 만약 손절을 한다면 육십일선까지도 봐줄 것 같아요. 저는. 이제는 내일 뭐사지 종목으로 정해둔 종목도 한번 체크해보죠. 첫 번째 종목은 나무가입니다. 일단 이렇게 큰 박스권을 이번에 시세받으면서 뚫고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면서 딱 박스권 부근에서 마감했죠. 이렇게 본다면 추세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으니 일단 미증시 여파로 하락을 한다면 만 칠천팔백 원 부근에서 받아보고 반등을 해주는지 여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목표가는 꼬리를 잡아먹을 수 있는지 봐야 할 것 같네요. 두 번째 종목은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이 종목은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금요일 증시 내 삼각 수렴을 시켜둔 걸 볼 수 있죠. 만 오천 원 부근이 일단 중요한 구간으로 보이는데 추세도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 놨으니 밀린다면 추세 라인에서 받아보고 손절은 이십 분선 기준으로 이 퍼센트 정도만 잡아주고 매매해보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종목은 삼천당제약입니다. 앞선 종목 중에 나무가랑 흐름이 비슷하다고 보이네요. 일단은 이렇게 박스 구간에 있던 종목인데 박스권을 돌파한 상태에서 이탈하지 않고 버티고 있죠. 그럼 시세가 나올 만한 생각이 있다고 보이니까 금요일도 목요일도 저점은 계속해서 높여뒀으니 일단 박스권 상당 부근인 오만 천 원에서 오만 팔백 원 수준에 매수해보고 손절은 짧게 오만 이백 원 정도 잡고 보겠습니다. 만약에 내일 시초에 갭상승해서 본다면 오만 이천 원을 뚫고 거래대금이 붙어야 시세가 나올 텐데 그 부분 체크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제가 기가레인이랑 옵티코어를 준비했는데 기가레인의 경우도 시세가 나온 이후 크게 이탈 없고 종가 부근이 되면 꼭 밑꼬리를 달면서 이천이십 원 부근을 올려주고 있으니 저는 이천팔십오 원까지 상승하면 잡아보고 싶은데 이 종목은 일단 유통비율이 높은 편이라 취향에 맞게 옵티코어나 둘 중 한 종목을 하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옵티코어의 경우는 시세가 나오고 일단 추세는 유지 중에 있으니 내일 삼천백십 원에 오면 분할로 잡아보고 손절가를 삼천 원 이탈로 설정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손절가 회복해주면 다시 한번 잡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실적 부분도 기가레인과 마찬가지로 개선될 거고 메타던 에이아이던 그런 종목이 가려면 데이터 관련주들이 움직인 것처럼 파이브 관련주들도 움직일 확률이 있다고 봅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증시 밀린다면 제가 보고 있는 다른 종목이 있는데 이건 내일이나 증시 보고 나서 밀렸을 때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최근에 언급하기 시작한 섹터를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도 준비 잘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 좋은 밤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